안녕하세요. 신현진의 신경안과. 오늘은 눈앞이 캄캄해질 때 일과성 흑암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앞이 검게 안 보이고 하나도 안 보이고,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이 시야가 커튼을 친 것처럼 반이 안 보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어둡게 시야가 전반적으로 좁아지면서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과성 시력 소실이라고 할 때에는 정의가 스물네 시간 미만의 가역적인 시력 또는 시야 이상을 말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내가 뭔가 가려 보이고 안 보이고 이런 증상들이 나빠졌다가 다시 스물네 시간 이내로 좋아지는 걸 우리가 일과성 시력 소실이라고 합니다. 이런 일과성 시력 소실의 원인은 우리가 목동맥 협착과 같은 눈이나 뇌로 가는 피가 안 통하는 허혈성 원인이 하나 있고요. 그 밖에, 어, 이 허혈과는 관계없이 단순히 눈이 건조하거나 그래서 뿌옇게 보이는 비허혈성 원인, 이렇게 두 가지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이 허혈성 원인인데요. 그 허혈성 원인을 바로 우리가 일과성 흑암시, 다른 말로 흑내장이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 원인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동맥경화, 동맥경화 때문에 목동맥, 눈동맥이 협착이 되고 이것 때문에 눈과 뇌로 가는 혈액이 감소되는 경우, 그 다음에 목동맥 박리, 다치거나 목을 과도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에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심장, 부정맥, 심장이 쿵딱쿵딱 뛰어야 되는데 박동이 일정치 않은 부정맥이나 판막질환 이런 경우, 또 그 밖에 혈액 과다응고 질환, 혈액 과다응고 때문에 잘 혈관, 혈액순환이 막히는 경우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밖에도 눈 자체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일과성 시력 소실에서 저희가 혈관성 원인, 뭔가 순환의 문제인 경우를 일과성 흑암시라고, 다른 말로 흑내장이라 하고요. 그 원인에는 이 펌프의 문제, 심장의 문제, 파이프, 목동맥의 문제, 아니면 여기를 돌아다니는 혈류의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돼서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는 보통 이렇게 일과성 흑암시 환자들이 오시면은요, 병원에 왔을 때는 대부분 안과 검사가 정상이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일시적으로 나빠졌다가 수분 내로 또 좋아졌는데 안과에 가서 보니까 안과 검사는 정상이라는 거죠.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일과성 흑암시는 그 자체보다도 이런 것들이 이렇게 목동맥 협착이나 박리나 같은 다른 심각한 질환들을 암시하는데 바로 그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과성 시력 소실로 내원하신 칠십 세 남자 환자분이신데요. 하루 전부터 오른쪽 눈이 오 분 정도 안 보이는 증상이 세 차례 반복돼서 내원하셨습니다. 이분은 과거력상 당뇨, 혈압, 흡연력이 있으셨고요. 내원했을 때 안과 검사는 정상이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안과 검사가 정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안심하고 돌려보내야 될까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분이 어, 시력 소실이 아니라 가슴 통증으로 왔다면 어떨까요? 이렇게 왼쪽 가슴에 쥐어짜는 통증을 가지고 어, 이렇게 왔으면은, 만약에 이분이 눈 증상이 아니라 많이 어눌해지고 혀가 꼬이고 마비가 되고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으로 왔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모든 분들이 요즘엔 잘 아셔서 왼쪽 가슴이 아프면 우리가 협심증을 의심할 수가 있고, 이렇게 말이 어눌해지고 팔다리 한쪽이 마비되면은 우리가 뇌졸중을 의심해서 이런 경우에는 아마 여러분들이 의심치 말고 지체하지 않고 아마 응급실로 가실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일과성으로 눈이 잠깐 안 보였다가 좋아지는 경우, 이런 경우는 과연 우리가 안심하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것일까요? 이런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답을 주는 논문이 있습니다. 제목이 이 Follow the Guideline인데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아마 가이드라인 좀 따르세요 <laughs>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가이드라인을 안 따르면 아마 이런 논문이 나왔겠습니까? 그래서 이 논문을 보시면은 일과성 흑암시 환자들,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 흑내장 환자들의 약 삼십 퍼센트에서는 다발성 뇌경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국제뇌졸중협회의 일과성 시력 소실 환자에 대한 권고를 보시면은요, 환자가 눈이 안 보여서 일과성으로 시력이 소실되어서, 어, 불편하다 말을 했을 때 가급적이면 당일날 안과 진료를 보고서 이게 허혈성 원인인지 비허혈성 원인인지 감별을 먼저 하고, 그다음 만약에 이게 피가 안 통하는 허혈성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가급적 빨리 환자를 응급실로 보내고, 그리고 스물네 시간 안에 영상검사를 해서 이런 뇌졸중이 있는 것을 확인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전부터 우측 눈이 오 분 정도 안 보이는 증상이 반복돼서 내원하신 이분은 저 영상검사를 했을 때 우측 목동맥이 심하게 막힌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분은 스텐트를 하고 증상이 좋아졌던 분이십니다. 한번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일과성 시야 이상으로 내원하신 육십 세 여자 환자분, 삼 일 전부터 오후 두 시쯤에 우측 시야가 이렇게 좁아지는 증상이 있다가 다시 호전되었다고 하신 분이십니다. 과거력상 당뇨 혈압이 있으셨고요. 이분은 우측 상하지에 위약감, 마비가 발생하여서 응급실로 내원하여서 이렇게 뇌졸중을 진단받으셨는데요. 만약에 이분이 삼 일 전에 이렇게 눈에 증상이 있을 때, 시야가 좁아진 증상이 있을 때 만약에 그때 와서 뇌졸중에 대한 워크업을 했으면, 검사를 했었으면 아마 우리가 이 뇌졸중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미국 뇌졸중 학회에서 권고하는 것이 바로 이제 비패스트입니다. 비패스트에서 우리가 안면 마비가 있거나 어지럽거나 아니면 팔다리 힘이 빠지거나 이럴 경우에는 재빨리, 타임이 시간이 급하니까 재빨리 나인원원 연락을 해서 응급실로 와라 라고 하는데요. 거기서 바로 이 E는 눈 증상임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일과성 시력 소실, 한눈이 안 보이고 검게 보이고 어둡게 보일 때 위험 신호들이 있습니다. 내가 오십, 육십 세 이상의 고령의 나이거나 아니면은 이 증상이 반복되거나 한눈 또는 한쪽 시야에 반복되거나 아니면 당뇨, 혈압, 부정맥, 비만 같은 리스크 팩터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동반된 다른 신경학적 이상, 두통이나 어지러움, 복시 등이 있을 때는 이것은 일종의 어, 워닝 사인입니다. 위험 신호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 내가 증상이 좋아지더라도 일과성 시력 소실이 있다가 어, 지금은 좋아졌네 하더라도 반드시 오셔서 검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은 우리가 흑내장, 일과성 시력 소실은 그 자체가 좋아진다 하더라도 눈보다는 다른 문제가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즉 흑내장은 녹내장이나 백내장과 달리 다른 전신적인 문제, 펌프나 심장 아니면 목동맥이나 이런 순환 자체의 문제를 암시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증상이 좋아지고 또 안과 검사가 정상이 하더라도 반드시 이런 분들은 어, 오셔서 정밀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